가자 가자.
이게 지금 이거 이게
보리야, 오빠 왔다. 보리야, 나 시골 갔다 왔어. 시골 갔다 왔어. 할, 할머니도 왔고.
이쁘다, 보리야, 보리야.
이거 누구야?
보리야, 누구야?
우리 할머니.
할머니 왔어, 할머니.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완전 작다.
우리 할머니.
우리 할머니와 인사해.
보리 이쁘다.
인사해.
뭐니?
할머니.
아니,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와,
응.
짖는 거 처음 봤네.
목소리 진짜 커. 예쁘니.
할머니야, 우리야.
너무 반가워, 너무 반가워 지금.
이뻐, 이뻐.
뭐?
누구냐고 지금 할머니 보고. <laughs> 보리야, 할머니한테도 세배해야지. 그래 안 그래 너? 할머니한테 세배해야지. 밥 많이 먹었어 안 먹었어? 어? 보리야, 할머니 옆으로 갔어. 할머니 옆으로 갔어.
보리야.
우리 할머니야, 우리 할머니한테 가봐.
할머니한테 가봐.
세배해라, 와서.
할머니한테 가봐.
와서 가서 세배해봐.
세배해봐. 세배, 할머니한테 세배야.
가서 할머니한테 세배해봐.
물건 갖고 올게.
알았어.
세배해봐.
세배해.
가서 세배해봐 보리야.
야, 물건 갖고 온다.
응? 예쁘니?
어, 예, 예, 들어가.
<laughs> 귀염둥이. 잘 있었어?
나오라고 그래, 나와.
잘 있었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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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많이 먹, 간식도 먹고 하자. 알겠지? 알겠어 알겠어.